영상이 다 날라가 다시 찍어요. 아, 나옵니다. 아, 감사합니다.
바로 커피도 가져다 드릴게요.
아, 네.
에어프라이기 돌려서 살짝 에그타르트는 따뜻한 상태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그타르트하고 이거 뭐지? 아, 휘낭시에 맞다.
휘낭시에, 카라멜 휘낭시에, 초코 salty 카라멜.
아,
빨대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빨이 시려서 빨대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냥 일단 먹어볼게요. 뭐 이리 맛있겠는데?
아니요, 이거는 이거는 다 못 드시면 나중에 가실 때 제가 아니면 챙겨드릴게요.
놀래라 갑자기. 아, 네네네. 아, 네.
스콘인데 안에 팥앙금이랑 버터 된 거거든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야, 서비스로, 이 단골이라서 서비스로 뭘 주셨어요. 예, 보세요. 팥 앙금에 치즈에 빵이랍니다. 이거는 소금이고요. 단짠이죠. 국물이죠. 단짠. 야, 아예 보세요. 벌써 포크와 나이프를 들었습니다. 지금 이 자식들 죽여버리겠다. 전투적인 눈매와 함께 지금 동공지진이 아주 엄청나죠?
자, 자, 자.
아, 그래서 부끄러움이 많아서 치아 말하는데 재밌죠, 여러분? 자, 우리 이거 먹고 그 센터에 가서 홍보 영상 한번 또 한번 찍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이거는 거치대 없나?
거치대 안 샀어.
왜?
아직 안 샀어, 거치대. 먹방 할까 아니라서. 나 들고만 찍을 거라서 거치대 안 샀어.
자세가 안 돼 있구만.
거치대 없다고 욕먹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대박입니다. 아, 마스크 써.
야,
얼굴 언젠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가지 마라.
자, 카페의 배경은 이렇고요. 되게 분위기 좋고 밖에 이렇게 이걸 뭐라 그러지? 예, 오픈. 가게에서 밖에 봤을 때 이렇게
뷰 맛집이래.
하늘뷰가 맛있는 맛집이고 초토화 됐습니다.
좋대 뷰 맛집.
많이 먹었죠? 가격은 16,000원대 정도. 자, 이제 다 먹었고요. 눈이 좀 많이 풀렸죠? 아까보단. 아까 눈이 팅팅 부어가지고 지금도 좀 부었긴 했는데, 어제 저희 할머니, 친할머니 제사였어가지고 가족들끼리 다 모여서 맛있는 음식 많이 먹고 눈이 팅팅 부은 상태로 지금 나왔습니다.
대가족이죠. 저희 형, 저희 아버지 어머니, 애들까지, 조카들까지 다 모여서 의미 있는 제사 지냈고요. 커피를 맛있게 먹고 16,000원 커피값 저보고 경비 처리하라는데 무슨 소기업이죠. 가족이 아니라 자본주의 사회입니다, 여러분. 경화동의 요요 클럽이라고 꼭 한번 방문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장님이 20대신데 연인입니다. 아주 풋풋하죠. 보고만 있어도 웃음이 나는데 40대인 저로서는 다 살아온 길이기 때문에 나이 많으신 분들 죄송합니다. 또 그렇다고 제가 뭐 그렇게 나이가 많다는 말은 아니고 와이프랑 저랑은 결혼 10년 차가 넘었죠. 이제 살 만큼 살았죠, 여러분.
맞아.
사투리가 심합니다, 저희 와이프가. 자, 이제 다 먹고 저희 운동센터로 가고 있습니다. 아주 청소도 안 해놓고 운동센터가 지저분한데요. 그냥 있는 그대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화동, 창원시 진해구 경화동이고요. 센터에 가서 한번 더 찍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저희 운동센터고요. 개인 작업실도 하고 운동도 하는 곳입니다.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여기는 저희 개인 헬스장이고요. 보시다시피 화면은 이렇게 되죠. 보시다시피 화면은 이렇게 들어가고 내 음성만 들어가면 되거든.
음.
보시다시피 이렇게 여기 앉아서 유튜브 편집도 하고 다음에 여기서 관제도 보고 겸사겸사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운동화가 왜 이리 많나요?
운동화는 제가 모으고 있는 게 취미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쫙 운동화가 있죠. 여기에 반스부터 시작해서 오니츠카 타이거, 에어줌, 허라치, 등등등, 뉴발란스도 모으고 있습니다. 에어줌도 있고요. 이렇게 신발을 한번 쫙 보여드리면서 조던도 있고요. 최근에 산 이지도 있고, 530, 울트라 부스트, 그 다음에 독도 에디션 이런 거 개인 소장이죠. 이거는 아식스인데 PH1이 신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비싼 신발도 한 번씩 보이죠. 개인 취미고요. 이렇게 모으는 거는 아침에 와서 신발을 보면서 오늘은 무슨 신발을 신고 나가지라는 그런 옷에 맞는 컨셉에 맞는 신발을 신곤 합니다. 좋은 신발을 신어야 항상 좋은 곳으로 가는 그런 좀 미신을 좀 제가 믿기 때문에, 핑계죠. 쌉소리고요. 그냥 좋아서 모으고 있습니다.
어떤 운동을 하시나요?
주로 오면은 일단 유산소 20분. 자, 저는 스피닝 탄 지가 이제 한 8년, 9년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스피닝 옛날 부산부터 시작해서 경기도 광주, 서울, 마산, 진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스피닝을 꾸준히 한번 타봤고요. 시간 맞춰서 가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냥 센터를 차린 것도 좀 있습니다. 스피닝 언제든지 와서 제가 좋아하는 스피닝 탈 수 있기 때문에 스피닝은 하루에 20분씩 음악에 맞춰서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역기, 그 다음에 근력 운동 한 20분, 하루에 한 40분에서 1시간 정도, 텐션 좋으면은 1시간 반까지 이렇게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음, 하신 거 맞아요?
85kg에서 지금 현재 72kg까지 감량을 한 상태고요. 지금 유지 중에 있습니다. 막 잘 먹고요. 잘 먹고 운동 잘하고 그렇게 근력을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예. 혼자 사용하시나요?
여기는 저희 아버지 또 오시고요. 저희 여기 지금 질문하고 있는 와이프도 사용을 하고, 저희 관리자들도 와서 사용을 하고, 제 지인들 위주로 와서 조금씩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죠.
음, 센터 창업비는 얼마 정도 드셨나요?
창업비는 기구 사고 차리는데 등부터 거울까지 뭐 냉장고 등등등 해서 한 1,000만 원 들었고요. 당연히 이거는 목돈이 좀 나오는 바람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건 뭔가요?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구입니다. 반신욕기인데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반신욕을 할 수 있는 제품인데 아주 좋습니다. 반신욕을 하고 운동을 하면은 아주 더 땀도 잘 나고 되게 개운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당연히 12개월 할부를 샀고요. 이제 한 3, 4번 냈는데 아직 제 건 아니죠. 은행 거죠.
유지비는 어떻게 됩니까?
유지비는 이게 보증금 500에 월 30입니다. 보증금 500에 월 30이고 전기세는 한 달에 한 1, 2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뭐 그 외에는 뭐 인터넷비는 제가 개인으로 내는 거고, 그다음에 뭐 물 정도? 그 정도? 유지비는 뭐 얼마 안 들고 있습니다. 저희 와이프 오늘 촬영 도와줘서 고맙고, 이렇게 제가 올해 41살입니다. 41살인데 매일 밤까지 콜 업무 배달 대행을 일을 하고 있고요. 열심히 살면 운동도 하고 편집도 공부하고 이것저것 할 수 있다는 40대의 가장의 아버지의 모습을 화이팅을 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나이 먹었다, 힘들다, 화이팅입니다. 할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